자, 아침 해가 떴습니다. 오늘은 4월 1일.
4월 첫날입니다. 4월 달에는 지금 봄에 많은 꽃들이 피고 있는데 그 꽃처럼 화사하고 더 건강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가득한 장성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한 달 되십시오. 사랑합니다.
자, 장성군 화이팅! 황룡강 화이팅! 출발!
멋지네요.
다녔어. 근데 너무나
아니, 또 운동 가야 돼요.
야, 멋지네.
사람이구나. 나는 도시 섰는 것도 아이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서 있구나.
아, 좋아요. 여기는 진원면, 여기는 136m 밤실재 정상에서 다시 진원으로 내려가는 내리막길. 벚꽃 구경하는 사람들이 곳곳에 많이 있습니다. 여기는 40m 전방에 60km 시속. 걸리면 벌금이 얼마더라?
7만 원?
7만원. 나 또 7만원 벌었다.
저쪽은 아직 활짝 안 폈네. 지금 여기
와, 멋져.
활짝 안 폈어 아직.